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구월 이십팔일입니다. 아, 구월 달의 마지막 일요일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추석이 며칠 남지 않았네요. 아, 그래서 오늘 또 답답한 마음에 동해 바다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경자일입니다. 그죠? 경자는 흰쥐가 나타나죠. 아, 흰쥐, 그 경자일 되니까, 아, 경자년에 태어나신 분이 아, 바로 윤 대통령입니다. 그죠? 또 경자년에 경진일에 태어나셨죠. 아, 그래서, 아, 사주에 경금일주가 많은 그런 사주고요. 아, 또 사주에 물기운이 많고 경진일 태어난 분들이 주로 경찰, 군인, 어, 검사들이 많습니다. 아, 그래서 오히려 검사로 간 것이 인생에 오히려 참 잘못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런 짠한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어, 윤 대통령을 생각하면서, 어, 쥐띠부터 해서, 어, 돼지띠까지, 어, 후반기 또 명절 운세를, 어, 특집으로 올려드릴까 합니다. 어, 어제, 어제 또 어떤 분이 댓글에요. 아이고, 팔봉쌤 뉴스는 뭐 많이 아니까, 아, 사주에 대해서 좀 해달라 이런 또 댓글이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해드리고요. 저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 계시고 또 저기, 어, 제주도 계시고요. 아, 그죠. 저 또 파주, 어, 부산, 거창, 그죠. 전국에 또 저기 양양, 그죠. 강원도 시절 이연님, 그죠. 또 저 제주도 양혜자님, 그죠. 또 그 캘리포니아 계시는 분, 아, 모든 분들이, 아, 또 이런 후원을 해주신 것에 대단히 감사함을 느낍니다. 아, 그죠. 그래서 오늘은 또 이 바다에 또 수기운이 가득 들어서 모든 집안이 편안하고 건강이 좋아지시고, 예, 막히던 일이 술술 풀리기를, 예, 그죠. 동해 기운을 담아서 더, 어, 힘껏, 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명절 운세가 있고요. 또 하루 운세도 있고 월 운세도 있고 연 운세도 있으면 연 운세 중에 이제 우리가 국운이 가장 강하죠. 국운은 나라의 운이죠. 그죠? 그다음 사람에게는, 예, 가운도 있죠. 예, 집안의 운세가 있고요. 또 회사를 회사 운영한 사람은 회사의 운세가 있고요. 아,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다음 개인들이 아무래도 자기 손톱 밑에 찔린 가시가 가장 아프잖아요. 나무 다 발밑에 찔린 대목보다는 내 손톱 밑에 가시가 더 아픈 게 사, 사람의 심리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등 따시고 배불러야 뭐 다른 생각도 나고 이런 거죠. 그래서 참 이런 어려운 환경에 살아가면서, 아, 남을 돕고 남에게 보시하고 남에게 사랑을 전달하는 것이, 아, 참 쉽지는 않은 일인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죠? 아, 그래서 늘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쥐띠는 이제 후반기 운세와 명절 운세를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아, 쥐띠는 말 그대로 육십 년생 이제 경자생이 되죠. 아, 그 다음에 이제 임자생이 되는데요. 이분들이 대부분 머리가 좋습니다. 머리가 좋은데, 아, 또 사람이 한 가지를 또 주면요, 세상에 다 주지를 않습니다. 머리를 주면 다른 또 고난을 또 많이 줍니다. 그죠? 특히 아, 칠십이 년생 임자생들이 아, 부부, 부부 이별이라든가, 그죠? 또 사람에 대한 곤욕을 많이 치르죠. 배신, 사기, 보이스피싱 이런 걸 많이 당하죠. 또 주식, 펀드, 코인 이런 데서 돈이 많이 날려 먹기도 하고요. 내 돈 가져가면 절대 안 갚죠. 뭐 이런 거, 그죠? 아, 그렇습니다. 어, 또 무자생들은 굉장히 부자들이 많은데요. 굉장히 부자는 많지만 또 이렇게 뭡니까? 어, 또 사람에게 또 많이 당하는 또 이별수도 많고요. 또 쥐띠분들은 아무래도 건강은 부인과 질환입니다. 남자들은 전립선 질환, 부인과 질환, 그 다음에 탈모 질환이 많습니다. 그죠? 어, 명절에는 탈모 이런 거 좀 조심하시고요. 어, 이렇게 또 이 부인과 질환이나 전립선 질환에는 이 바닷가에 나오셔서, 어, 맨발 걷기를 하시면은 가장 건강하게, 어, 노년을 보낼 수가 있다. 예, 이렇게 또 다리가 관절이 아시, 아프신 분은 굳이 열심히 걷지 않아도 천천히 흙에 서 있어만, 서 있어도, 어, 충분히 어싱의 효과, 바로 땅의 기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람의 몸에는 양, 양기운이 흐르죠. 이것을 정전기라 그러죠. 그래서 때로는 어떻게 옷을 입으면 딱 소리가 나면서 깜짝깜짝 놀리잖아요. 우리 몸속에는 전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 전기가 계속 이렇게 돌면서 손가락을 움직일 수 있죠. 로봇처럼. 그죠? 그래서 요즘은 로봇가 앞으로 이제 노란 봉투법 때문에 로봇가 앞으로 대세를 이룰 것 같습니다. 예, 사람이 조금만 다치면은 뭐 이제는 문을 닫아야 한다니까 기업체들도 법을, 법을 피하려면은 이제 로봇을 사용할 수밖에 없죠. 앞으로 전쟁도 하면 로봇가 하게 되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집에 이제, 아, 그죠? 옛날 가정부 사람들도 점점 없어지고요. 이미 일본이나 중국에서는 가정부를 로봇을 하는 거 많이 봤거든요. 이제 로봇가 대신하니까 사람이 쓸 자리가 점점 없어지는 슬픈 이야기가 됩니다. 아, 그러면 우선은 편리하지만 우리 이 세들, 그죠? 아, 뭐 손자, 손녀들이 앞으로 할, 저, 그 직장이 그만큼 힘들어지겠죠. 예, 앞으로 그래서 걱정이 대단히 많습니다. 아, 법을 만드는 저자들은 쉽게 만들지만 따라가는 국민들은 굉장히 곤욕이 치르고요. 자기들이 정치를 자문하게 되면요, 핍박은 누가 당합니까? 국민이 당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하루 꽝아지 법 무서운 줄 모르고 덤비다가 환율은 천사백 원 넘어가고요. 이제 관세 협상은 안 되고요. 점점 나, 나라가 이제 왕따, 전 세계 왕따가 되고요. 어, 정말 이제 살기가 힘들어지는 세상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달러값이 치솟고요, 금값이 치솟는 겁니다. 점점 이제는, 어, 현금 보유량을 많이 갖고 있어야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이런 시국에는 빚을 많이 내서 부동산을 사는 거는 삼가해야 되겠습니다.
자, 소띠는 그죠? 아, 신축생들이 어, 환갑이 지나면서 건강 이상이 많이 왔고요. 아, 그 다음에 계축생들, 칠십삼 년생들이죠. 이분들이 그죠? 부부 이별이 많고 어, 고독하신 분들이 많아요. 소띠분들이 굉장히 마음이 넓고 우직한데, 그지 않습니까? 사람의 부부의 덕, 그죠? 인간의 덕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부부 이별수가 많고 외로운 사람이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또 남에게 뭔가 배, 많이 베푸는데 돌아오는 게 별로 없죠. 그래서 노, 평생 노후를 못 하는데요. 다 이렇게 퍼주지만 돌아오는 게 없어서 외로움이 가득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참 어제 저기 경기도 분당에서도 이 포항까지 왔다 가셨는데요. 아, 주무시고 가셨는지 그 뭐 참, 아, 그냥 어, 갈 수 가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아, 잘 다녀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런 게 참 감사한 일이죠. 이렇게 팔봉쌤 얼굴도 보러 온, 온다고 해서 겸사겸사 이렇게 오셨다 하더라고요. 아, 이참에 또 감사함도 전해드립니다. 아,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범띠죠. 그죠. 범띠들은 호랑이띠입니다. 아, 호랑이띠는 임인생들, 그죠. 경인생, 아, 오십 년생이죠. 이제는 건강을 잘 소화시키고요. 원래는 역마살이 많은 거는요, 해외여행이나 크루즈 여행 많이 해외, 뭐, 멀리 떠나는 운이 많이었죠. 저 히말리아 산 또한 가보시고, 그죠. 저 히말리아 산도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가본 사람은 없답니다. 그죠? 그만큼 한번 가보시면 매력에 빠진데요. 아, 팔봉쌤도 뭐 가보지를 못했습니다. 아, 우물안 개구리처럼 늘 이렇게 지방을 지키고 사는데요. 마음은 늘 그쪽에 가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아, 이렇게 참 떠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죠? 아, 또 가실 수 있는 여건이 되는 분은 많이, 그렇죠. 조금이라도 움직일 수 있을 때 가슴에 많이 담고 눈에 담아 오시는 것이, 아, 좋지 않겠어요? 인생살이 뭐 별거 있습니까? 아, 구경이라도 사진이라도 찍고 새로운 걸 그저 체험하고 새로운 음식 맛보고 뭐 새로운 사람 만나고 이런 것이 또 인연이고 사는 맛, 맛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유튜브 안에서는 만난 걸 유친이라 그러거든. 이거 다 인연입니다. 수천만 개 수, 저, 영상 중에서 팔봉쌤 영상을 매일 아침에 보는, 그죠? 아, 그것 또한 인연이거든. 물론 보시다가 마음에 안 드시면 나가시는 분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재미없어서 하는 분도 있지만 그래도 또 그 누구는 아침마다 팔봉쌤 영상을, 아, 전, 자, 유일하게 제가 이렇게 현장에서 와서 운세하는 거는요, 아, 전 세계에서 제가 유일한데요. 어, 나름대로 아, 이, 이 사람 하는 게 좋아 또 보는 사람도 있고요. 사람마다 그죠? 아, 스타일이 다르고 생각이 다 기호가 다르니까요. 뭐 저는 그렇습니다. 저 방식대로 하면서 좋아하는 사람만 보면 된다. 저는 그런 주의자거든요. 굳이 뭐 남 따라갈 저는 그런 생각은 없습니다. 남이 어떻게 하든 저 방식대로 이렇게 자유롭게 살다가, 그죠? 어, 또 좋아하는 사람끼리 이야기 나누다가 뭐 저 세상 가면 되지. 굳이 이 참 각박한 세상에 남을 따라서 할 필요는 없다. 저는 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토끼띠죠. 토끼띠는 계묘생, 그죠? 신묘생, 아, 이런 분들은 이제 계묘생이 환갑을 넘으면서 많은 대가를 치렀을 겁니다. 돈도 나가고 부부 이별도 되고요. 건강에 이상도 오고요. 사람이 육십 갑자를 다 살면요, 공짜로 다 먹지는 못해요. 한 가지 대가를 치렀습니다. 하늘에서 니는 육십 갑자를 한 바퀴 다 돌아서니 세상을 한번 돌아보라, 그죠? 그리고 건강도 한번 돌아보라, 이런 신호를 한번 줍니다. 아, 그죠? 그리고 부부간에도 이제 환갑 진갑이 지나면 살 만큼 살았잖아요. 대부분 한 삼십 년 이상 살다 보니까 사실은 뭐, 아, 그냥 정으로, 그죠? 짠한 정으로 뭐 이렇게 안 싫어서 살지, 억, 뭐 억수로 포항말로 되게 좋아서 사는 사람 뭐 몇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직까지도 콩깍지가 센 사람도 있긴 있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은 천생에 참 얼마나 아, 좋은 일을 하고 저, 참 서로 간에 아끼서 이렇게 만났는지 그런 사람들이 참 부럽기도 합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환갑 진갑이 지날 때는 항상 돈거래하지 마시고요. 무리수하지 마시고요. 아, 부부간에도 입 조심하시고요. 이제는 왜냐면, 아, 사랑도 식은다는데 이제 예민한 것만 남았고요. 또 귀에 거슬릴 얘기는 참 크게도 잘 또 들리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 좋은 소리는 잘 안 들리는데, 그죠? 이렇게 미워하는 거나 흉보는 이런 얘기는 참 잘 또 들리거든요. 그래서 늘 그죠? 아, 입을 조심히, 나, 나이가 먹을수록 우리가 호주머니는 풀고 아, 입은 닫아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 어떤 누구는 보면은 말은 많은데 호주머니는 안 열죠. 어, 술값 절대 안 내고요. 차값 안 내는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어, 그런 사람은 결국 나중에는 좋은 사람은 오지는 않겠죠. 어, 주변 사람이, 예, 그죠? 어, 나쁜 사람만 버글버글 하게 될 겁니다. 어, 나이가 먹을수록, 그죠? 내가 다 가져가는 건 아닌데 호주머니도 좀 열 줄 알아야, 아, 좋은 사람이 옆에 가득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용띠는 그저 갑진생, 그저 임진생 이런 분들이 어, 참 이별도 많고 고난도 많고 어, 작년까지 삼재를 겪어왔죠. 힘든 시간들을 겪어왔는데요. 이 삼재의 기운에서 늘 말씀드리지만 그 삼재라는 것이 작년까지 딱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일월생, 유월생, 십이월생이 다 다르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까지 가야 대부분 소멸이 됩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십이월생이고 김건희 여사는 구월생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길게 이렇게 연장이 되면서 곤욕을 치르고 있는 겁니다. 그 일 점 팔 평 안에서 식사도 옳게 못 하시고 정말 얼마나 살이 이십 킬로그램나 빠지셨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런 그 고통이 얼마나 심신이 필요하겠습니까? 어, 윤 대통령이 자기 한 목숨 지키라고 그러겠습니까? 이 국민들의 그래도 아직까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는 혼자가 버티셔야 민주주의를 살릴 수 있다는 그런, 어, 책무감에서 어, 버티고 계시지 않나. 그래서 성경책만 읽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 성경책도 눈이 잘 안 보여서 글씨를 확대해서 그렇게 보고 계신다 하거든요. 아, 그래서 참, 어, 도울 수 있는 분들은 좀 많이 도와주셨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자, 뱀띠, 그죠? 을사생, 그죠? 어, 신사생, 이렇게 보시면 또 계사생들요. 어, 을사, 저 뱀띠는요, 구리 아리라 그럽니다. 항상 자기 먹을 돈은 있어요. 그래서 비자금이 많이 있고요. 비상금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원래는 바로 뱀띠 해죠. 그러니까 좋은 일도 많지만 또 다가오는 사람 사기꾼이라든가 연애, 아, 그 다음 불륜도 많이 생깁니다. 그죠? 유혹을 조심해야 됩니다. 사람이 한순간에 유혹이 또 인생을 또 밝게 만들어 줄 수도 있지만 한 인생에서, 그죠, 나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특히 저기 주식 유튜브 하는 사람들 보면요, 이 댓글이 뭐 앞에 보면 썸네일 보면요, 전부 천 배 오른다, 만 배 오른다, 아, 몇 배 오른다, 이렇게 참 물론 썸네일을 이렇게 과장을 하지만, 아, 실제로 자기들 주식을 많이 사놓고 그걸 사라고 홍보하는 사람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주식 유튜버도 너무 다 믿, 믿지는 마십시오. 그네들끼리 이렇게 많이 사놓고 자 그걸 사라고 할 때 다른 사람이 살 때 판다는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아, 그래서 너무, 아, 그냥 상식으로 듣지 다 받아들이지는 마라. 원래는 그죠, 손재수가 있고 다가오는 사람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죠? 아, 그 다음에 이제 말띠죠. 임오생들, 그죠? 갑오생 이런 분들 건강에서 많이 힘든 시 한 해가 됐고요. 또한 이 연애, 그죠? 항상 부부 이별, 유혹이 많은 게 말띠 분들입니다. 자오묘유라 그러거든요. 아, 제 쥐띠, 그다 그죠? 말띠, 토끼띠, 그죠? 닭띠, 이런 네 띠들이 유혹이 많고 불륜이 많이 생겨요. 그 가만히 있지만 사람 주변에서 유혹이 많이 들어와서 어, 결과, 사, 상대는 결과를 보는 거지 않습니까? 아, 네가 바람이 났네, 저쪽에서 다가왔네, 이걸 따지는 것이 아니고 바람 났는 것만 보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특히 또 쥐띠, 토끼띠, 어, 말띠, 이, 저, 닭띠가 서로 만나면 싸움질도 많이 해요. 서로 잘나서 요즘은 자기를 잘 굽히지를 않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자기를 내려놓지 않으니까 이 자식들도 싸움이 많은 겁니다. 그래서 쥐띠, 어, 토끼띠, 어, 그죠? 어, 그 다음 말띠, 어, 닭띠 이렇게 만날 때는 조심을 해야 됩니다. 아, 다른 띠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요. 삼십수년간 해보니까 아, 쥐띠, 토끼띠, 말띠, 아, 닭띠는 서로 만나면은 서로 저 끝까지 가기가 굉장히 힘이 든다, 이래 보시고요. 자, 양띠 분들은 을미생 지금 건강이 참 힘들죠. 자식들도 애먹이고, 그죠? 아, 그 참 힘든 걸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요즘 또 전화도 많이 받는데요. 을미생이 가장 그 인간의 구설이 많고요. 힘든 고비들이 상당히 참 많습니다. 뭐 참, 아, 그 참, 뭐, 아, 그 참 힘든 시간들을 지나면은 또 좋은 시간들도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죠? 늘 언제나까지나 늘 힘든 인생만 있겠습니까? 아, 그 다음 정미생들도, 그죠? 뭐 이 부부 이별도 많고 외로운 분도 많지만 특히 이 양띠 분들이 감정에서 뭐 협심증이라든가 우울증, 화병, 공황장애 뭐 이런 것이 많이 온다. 그죠? 그래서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됩니다. 사람이 내가 아무리 열심히 잘 살아도 내 마음대로 다 되지는 않지 않습니까? 아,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자, 그죠. 원숭이띠는 그죠. 갑신생, 그죠. 임신생, 아, 이런 분들이 그죠. 원래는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런 운세입니다. 작년에 삼재가 이제 대부분 벗어나면서요, 새로운 길이 열리는데요. 올 후반기 내년 후년 갈수록 더 좋아지리라 봅니다. 그죠. 자, 닭띠 분들이죠. 아, 닭띠분 기유생들, 그죠? 그 다음에 뭡니까? 어, 을유생들, 이런 분들, 그죠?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많이 다, 그죠? 신유생들 마찬가지죠. 어, 이분들, 닭띠 분들이 워낙 잘났다 보니까 배신도 많고요. 인생의 기복도 참 많습니다. 예, 그죠? 아, 그러나 어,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고 내년보다 후년이 더 좋게 앞으로 전전이 되리라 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개띠 분들이 참 탈도 많고 많았던 게 개띠 분들인데요. 무술생, 그죠? 경술생 이런 분들이 굉장히 머리는 뛰어나고 화려하고, 그죠? 그런데 어, 참 사람의 배신도 많이 당하고요. 인간의 또 구설도 많고 평생의 그 기복도 참 많습니다. 아, 그러나 아, 분명히, 그죠? 또 올해 후반기부터 내년에는 많이 일어나리라 보고요. 개띠 분들이 굴곡도 많지만 아, 넘어지는 것도 수십 번 넘어지지만 또 일어서는 것도 오뚜기처럼 잘 일어서는 것이 무술생, 그죠? 경술생들입니다. 그죠? 이런 임술생들 마찬가지죠. 이런 분들도 앞으로가 더 기대가 돼. 원래 이별이 참 많아, 사별이 많았을 겁니다. 또 이별 사별이 안 되면요, 집에 우환이 원래 참 많이 들어왔을 겁니다. 특히 음력 구월생, 음력 사월생이 원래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아, 돈이나 건강이나 부부나, 그죠? 또 바람, 그죠? 외도가 많이 생겨났을 겁니다. 또 내가 아니면은 내 배우자의 원래 이별이 많아서 그 이별은 이별하는 데는 또 죽음에는 이유 없는 죽음이 없고 이유 없는 이별이 없겠죠. 대부분 그 중에서 불륜이 한 팔십 퍼센트 차지합니다. 아, 그죠? 나머지는 경제적인 거, 뭐 성격적인 거, 고부간의, 고부간의 갈등 이런데요. 아, 오랫동안 참 상담을 해보면 부부, 요즘 부부 이별에는 또 자식들도 이별에는요, 다른 거는 대부분 여인들은 참고 살아요. 어, 뭐 경제적으로 어려운 거는 내가 알바를 해서도 살아가는데요. 이게 참 불륜이 일어나면은 살아도 힘들고 안 살아도 힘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 어, 참 이렇게 깨어지는 것이 어, 신혼은 주로 한 칠십 퍼센트, 어, 삼십 퍼센트 깨지고요. 재혼은 한 칠십 퍼센트 이렇게 깨지는데요. 어, 깨진다는 표현은 뭐 그렇지만 좌우지가 이별이 되는데요. 어, 그것은 처음에는 다 사랑해서 결혼했지만 대부분 불륜에서 한, 그죠? 어, 삼십 퍼센트, 한 칠십 퍼센트 이별이 되고, 또 재혼에서는 불륜보다는요, 경제적인 것 때문에, 아, 그죠? 그 다음 자식들 때문에 또 다 이별이 많이, 왜 같이 놓은 자식이 없으니까 뭐 계산할 것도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이별이 많이 됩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개띠 분들은 다 다음 달 음력 구월이 원래 아직까지도 우환이 남아 있습니다. 그죠? 원래는 이별수가, 이별수가 일단은 사람이 이별이 안 되면요, 돈이 나가거나 뭐 몸이 아프거나 사고가 나거나 다른 거로 이렇게 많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우리가 액땜이라 그럽니다. 다음 달 구월 달에 굉장히 조심을 하시고요. 특히 개띠 분들이 어, 구월이나 사월에 태어난 분들은 다음 달 구월 달에 굉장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돼지띠는 기해생들, 그죠? 이런 분들이 아, 저 외로운 분이 참 많습니다. 그죠? 머리도 영리하고 재물복도 많지만 재물이 돌아서 많이 나가버리지 않습니까? 그죠? 아, 또 신해생들은, 그죠? 지금 이별이 많아서 혼자 사시는 분이 많죠. 원래는 새로운 변화가 많이 일어날 겁니다. 그 변화가, 새로운 변화는 좋은 변화입니다. 그죠? 그래서 원래는 역마살이 돌아서 많이 바쁘고 많이 좀 이런 분주한 한 해가 되지만 결국적으로 아, 내가 이, 나도 이럴 때가 있구나, 이렇게 해서 아, 신해생들도 내년 후년이 더욱더 좋아지리라 봅니다. 그죠? 사람이 너가 죽으란 법은 없습니다. 그죠? 또 이렇게 살다 보면 또 좋은 날도 있겠죠. 그 다음 계해생들이 혼자 살죠. 일찍 이별할 사람 많죠. 그래서 올해 내년 후년에는 다시 재혼할 사람, 또 남사친 여사친이 생겨서 또 외로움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운세가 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아, 짓도 오늘 또 뭐 빠진 띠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팔봉쌤 보다시피 바닷가에서 대본도 각본도 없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때로는 띠 하나씩 이렇게 빠질 때가 있습니다. 또 그런데 참 평생 댓글 한 번 안 주시다가 꼭 빠질 때만, 그죠? 그것만 댓글을 주시는 분은 조금 그렇습니다. 아, 평시에도 댓글도 좀 좋아요도 좀 주시고 또 지적도 하시면 좋은데 평생 한번 댓글 한 번 안 주시다가 꼭 빠진 것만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아, 그죠? 그래서 평상시에도 아, 좋아요 댓글 주시면서 또 잘못됐을 때는 지적해 주시면 더 감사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도 저기 그죠? 저 제주도 계시는 양혜자님 후원해 줘서 감사하시고요. 명절에 송편 잘 사 먹겠습니다. 아, 저 캘리포니아 계시는 분, 파주에 계시는 분, 저 양양에 계시는 분, 그죠? 거창에 계시는 분, 또 부산에 계시는 분, 최 여사님, 모든 분들이 아, 이 명절에 건강하시고 자식들도 잘 풀리시고요. 아, 저 명절 전에 마지막 아, 일요일로서 오늘 특집으로 어, 쥐띠부터 해서 돼지띠까지 어, 쭉 올려드렸는데 혹시 빠진 띠가 있는지는 또 잘 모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꼽아보겠습니다. 아, 쥐띠, 그 다음에 소띠, 그죠? 범띠, 토끼띠, 아, 용띠, 어, 뱀띠, 어, 그 다음에 말띠, 그죠? 양띠, 아, 그죠? 그 다음에 어, 원숭이띠, 닭띠, 개띠, 돼지띠. 아, 오늘 대부분 다 했는 것 같습니다. 아, 명절 특집으로, 예, 예, 팔봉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대본도 각본도 어, 도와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혼자서 이렇게 아, 평생 수십 년 동안 해온 노하우로서 어, 그냥 말씀을 듣다 보니까 때로는 빠진 것이 있고 좀 부족한 면도 있습니다. 늘 좀 이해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시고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도 후원하시고 이런 분 참 늘 건강하시고요. 그 참 삼지 돈을 아껴서 이렇게 보태주시고 하는데 열심히 더 열심히 하라는 그런 어, 내용으로 받아들이고요.
어, 좀 바닷가든 어디든 다니면서 어, 건강이 따르는 한 같이 함께 하도록 약속을 드리고요. 또 명절에 미리 좀 가시는 분들은 명절 잘 보내시고요. 또 명절에 또 너무 기름진 음식 많이 드시면은 꼭 그 주변에 가서도 맨발 걷기 많이 하셔서 맨발 걷기 하면 삼십 분 소화가 다 되거든요. 그것은 발 밑에 지압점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이 발 밑에는 수십 개 지압점이 있습니다. 그죠? 여기서 이제 주로 이 중간, 중간에 볼록한 들어간 데 발 밑에, 아, 그쪽을 많이 지압을 하면은 웬만한 건 소화가 다 됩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 효과가 많이 나는 겁니다. 중간에 어떻게 합니까? 도로 위에 올라서던가 나무 위에 올라서면은 중간에, 그죠? 또 발 밑에 속 들어간 부분이 바로, 그죠? 어, 우리가 지랄 용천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용천해 난 자리인데요. 발 밑에 오목한 자리를 많이 지압을 하면은 예, 머리 뇌가 뚫혀서 머리가 맑아지고 치매에 예방이 되고요. 중풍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발 밑에 속 들어간 자리 있죠. 그 자리를 어, 맨발을 걸을 때는 많이 지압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또 포항시 북구 예, 환여동 예, 바닷가에서 팔봉쌤이 예, 추석 어, 특집을 올려드렸습니다. 감사하고요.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요. 가정의 우환들이 다 소멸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